요즘 숏폼을 보다 보면 동물 캐릭터로 재미있는 스토리 형태의 영상들을 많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동물 캐릭터를 생성하기 위해서는 에이아이로 동영상 생성 플랫폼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쉬운 디지털의 시리입니다. 요즘 숏폼에서 자주 보이는 에이아이로 제작되어 있는 영상들, 여러 가지 다양한 생성형 에이아이 플랫폼들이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구글에 있는 생성형 에이아이 동영상 플랫폼, 바로 비오를 빼놓을 수가 없겠죠. 이 비오 쓰리가 필모라 영상 프로그램 안에도 탑재되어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그래서 오늘은 필모라 안에 있는 비오 쓰리를 활용해서 동영상을 에이아이로 직접 제작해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동영상 에이아이를 생성할 수 있는 비오 쓰리를 필모라 안에서 같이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모라 십사 점 칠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필모라 프로그램을 활성화했을 때 상단 위에 스톡 미디어 보이시죠? 선택을 해볼게요. 그럼 에이아이 미디어라고 했을 때 하단에 이미지를 동영상으로 변환 보여지나요? 필모라 십사 점 칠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해주셔야지 이렇게 동영상을 변환할 수 있는 공간 안에 이미지 동영상 변환이라고 보여지게 됩니다. 그 옆에 비오 쓰리라고 보여지게 되죠. 비오 쓰리를 활용을 해서 같이 필모라 안에서 동영상을 에이아이로 생성해 볼 수 있는데요. 그럼 첫 번째 이미지부터 업로드를 해서 동영상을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 하나를 업로드를 했고요. 그 하단에 프롬프트도 같이 한번 입력을 해볼까요? 이때 프롬프트에서 동영상 주제, 맥락, 동작, 스타일 이런 중요한 내용을 프롬프트로 입력을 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원하는 프롬프트를 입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프롬프트를 입력을 하면 하단에 비오 쓰리 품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설정 부분 선택을 했을 때 해상도 칠백이십 피, 길이는 팔 초로 생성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 하단에 생성 버튼을 눌러보도록 할까요? 그럼 하단에 생성을 선택하면 되는데 이 프롬프트에 따라서 비오 쓰리를 활용할 때 천오백 크레딧이 차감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생성을 눌러주면 자, 구매하기 버튼으로 이동이 되고요. 지금 에이아이 크레딧 구매를 선택을 하면 크레딧의 양에 따라서 금액이 차등되어서 보여지게 됩니다. 여기에서 에이아이 기능을 많이 활용하겠다라고 한다면 일 년 구독권의 에이아이 크레딧을 구매를 하셔서 충분하게 에이아이로 영상이나 이미지를 생성하는 데 도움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크레딧 구매가 되면 상단 위에 구매되어 있는 크레딧의 금액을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생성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 작업을 시작하겠습니까? 에 확인 버튼을 눌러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미지를 동영상으로 완료가 되었고요. 이렇게 나의 파일에 자동적으로 완성이 되어 있는 동영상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동영상이 생성이 되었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까요? 너무나 자연스러운 영상으로 변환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럼 요즘 유행하는 동물 캐릭터도 같이 한번 veo three를 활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 한번 추가해 볼게요. 그리고 하단에 원하는 내용의 프롬프트를 입력을 해주면 되겠죠. 숏폼 시나리오를 먼저 원고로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들어갈 내용들을 이렇게 시퀀스 일까지만 복사를 해볼게요. 그리고 프롬프트를 이렇게 필모라에 오셔서 붙여 넣어주면 되겠죠. 이때 나레이션에서 들어갈 건 따옴표 형태로 이렇게 구분을 지어서 지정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럼 생성 버튼을 눌러보도록 할게요. 과연 어떤 동물 캐릭터의 영상이 구현이 되는지 궁금해지네요. 생성 선택. 자, 그럼 동물 캐릭터도 완성이 되었고요. 한번 선택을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셰프는 바로 이 몸 냥이입니다. 맛있는 스파게티를 만들어 볼까요?
와, 너무나 신기한데요? 프롬프트 안에 대사를 직접 나레이션으로 입력을 해준다면 이렇게 에이아이가 직접 오디오까지도 자연스럽게 생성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veo three 자체에서 에이아이 플랫폼을 만든다면 컷컷의 짧은 영상들이 만들어지고 그것을 편집하는 공간으로 다시 이동이 돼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는데, 이렇게 필모라를 활용을 한다면 자체적으로 veo three 플랫폼과 연동을 해서 프롬프트만 입력하고 이미지 업로드를 해서 이렇게 완성된 영상을 바로 필모라 하단에 타임라인으로 드래그를 해서 영상을 바로 편집을 하시면 되겠죠. 너무나 수월하게 동영상 숏폼을 제작할 수 있는 아주 편리한 방법입니다. 오늘은 원더쉐어 필모라에 있는 veo three를 손쉽게 AI 동영상을 생성해보는 아주 쉬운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더보기란의 링크를 클릭하면 veo three 프로그램을 같이 필모라 안에서도 활용해 보실 수 있으니 같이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정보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